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선거 열기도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통령 선거는 탄핵에 이은 선거인 만큼 어느 때보다 관심이 큰데요. 도민들은 이번 대선에서 어떤 대통령을 바라는지 들어봤습니다. 김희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 첫날, 도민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무엇보다 현 정치권에 대한 불신이 컸습니다.
국민의힘도 보면 이 똑똑한 게 지나쳐서 좀 한마디로 말해서 여, 저 야도 그래요. 야도 이게 누구를 위한 정치를 하는지 국민들이 볼 때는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윤 대통령 뽑을 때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달라고 한 것이지 무슨 경제를 살려달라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불만은 있지만 새로운 대통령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일자리와 경제 활성화, 국민 통합과 급변하는 세계 정세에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도 걱정입니다.
저도 조금 시끄러운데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좀 관심이 좀 없어서 취업은 고민되긴 해요.
네, 서로가 이득을 위해서 하는 정치가 아니라 정말로 국민을 위해, 위해서 국민을 생각하는 지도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후보를 정하지 못한 유권자는 선거운동 기간 공약과 후보의 유세 활동을 꼼꼼히 살펴보고 신중히 투표할 것이라 말합니다.
중도층인데요. 아, 저는 어떤 분을 지지할까 하면은요. 좀 나라가 좀 안정되고 지금 너무 시끄러우니까 그리고 좀 경제가 좀 돌아가고 근데 저는 하여튼 지켜보고 그런 분들께 투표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경제를 일으킬 대통령을 염원했습니다.
장사하는 입장에서 요즘 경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이 되, 되면 더 이상 다, 다투지 말고 경제를 살리는 정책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도민들은 정치적 성향을 막론하고 이번 선거 이후 위기를 극복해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지도자가 탄생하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G1 News 김희곤입니다.